진짜 이게 뭐라고.
그러니까 나 진짜 아까 진짜.
이게 골때녀입니다, 감독님.
아. 음, 뭐 우선은 골때녀를 처음에 들어왔을 때 감정과 지금의 감정은 완전 바뀐 것 같아요. 좀 가벼운 마음으로 왔다가 이제는 더 깊숙이 좀 제가 들어온 느낌? 뭔가 제대로 알게 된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앞으로도 뭔가 좀 더 준비하는 데 있어서 더 진지하게 할 것 같고, 또 우리 선수들이 지난 경기들을 돌이켜보고 훈련들을 돌이켜보면 다들 너무 열심히 했는데 뭐 마지막 경기 때도 다들 몸 안 사리고 진짜 해주는 거 보면서 어, 너무나 고마웠고 어, 다들 정말 너무 잘해준 것 같아요. 그리고 특히나 오늘 또 이혜정 우리 원톱 스트라이커, 네, 너무 고생 많이 했다고 예, 이야기해 주시고 정말 멋있었다고 이야기해 주고 싶어요. 네. 네.
그러니까요. 이게 웬일이에요? 골이 아 근데 진짜 결국에 해트트릭이 잘 되는 날 보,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골이 많이 들어간 날 보면은 진짜 다 액션이 팀원들이 그만큼 뛰어주니까 공간이 생기고 그런 기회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또 오늘 또 혜정 언니가 마지막 경기라도 죽을 듯이 또 뛰어주니까 저도 그 힘을 좀 받아서 더 열심히 뛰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정말로 오늘은 내 몸 하나 어디 성한 곳 없이 나가겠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. 어, 왜냐면 치열한 것도 예상을 했고, 근데 몸이 막 만신창이가 됐는데 지는 것보단 이 상태면 이겨야 된다. 하, 근데 정말 다행히 저희가 이겨서 너무 감사하고, 그리고 어쨌든 요번 시즌이든 저한테는 뭐 마지막 시즌이든 어, 너무나도 후회 없는 경기였다고도 생각을 하고, 아, 그래도 다음 경기 이제 저는 이제 안 할 생각에 아쉽네. <laughs> 아, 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, 어쨌든 너무 그 단상에 올라갈 수 있다는 것도, 무대 메달을 이제 또 목에 걸 수 있다는 것도, 그리고 또 상금을 받을 수 있다는 것도, 예, 너무 감사하고, 전 뭐 팀원들한테도 너무 고맙고 저 자신한테도 되게 그래 마무리 잘했어라고 얘기해주고 싶어요. 네, 감사합니다.
진짜
골때녀가 쉽지 않죠?
쉽지 않네, 쉽지 않아. 와, 한 경기 하는 게 쉽지가 않아.
이거 메달, 메달 따는 게 어디야, 진짜. 와.
와, 근데 이 삼 위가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진짜 장난 아니다, 진짜.
나 너무 기뻐.
그지?
네. 그리고 우리가 진짜 마음고생 <laughs> 많이 했는데 <laughs> 이거 뭐 보상받는 것 같은.
와, 아까 전에 근데 와, 이게 감정이 입이 확 되더라고.
아, 언니가 다 했다.
아, 진짜 오늘 진짜 다 한 거 알아?
이혜정 주인공이다. 진짜 언니 다 했어.
어, 공격 수비 다 했어 진짜.
언니 너무 멋있었어.
어,
근데 공격 수비는 다 다.
어, 다 했어, 다 했어 진짜.
아니, 언니가 다 했어, 진짜.
진짜 이게 뭐라고.
그러니까 나 진짜 아까 진짜
이게 골때녀입니다, 감독님.
아,
<laughs>
내가 울고 싶지 않아도 이게 뭐라고 그러니까.
와. 그러니까 와.
아,
나도 아까 울었어 근데.
언제 언제 울었어?
아까 머리 박고 이렇게 갑자기 울음 탁 터질 때.
아, 그러니까.
어.
와.
언니 진짜 딱 그 큰 사람이 앞에서 다 막고 있는데 너무 뒤에서
남자를 울, 어.
그러니까 너무 든든했어,
보는데 마음이 아,
어 진짜.
진짜.
아픈데
진짜
진짜 남자를
고맙고 막.
됐지.
울렸다니까.
첫 메달이에요, 첫 메달.
에이, 첫 메달이구나.
네, 첫 메달.
그렇구나. 주연이한테 첫 메달이야.
신기해요, 진짜.
역시 액션이 들어오면은 메달복이 있어.
그럼 이제 다음에는 동메달이니까 이제 은메달, 금메달 다 따면 돼.
그러니까 언니 우리 같이 은메달 같이.